이거 엄청 크지?
우와.
엄청 크지?
대박. 엄청 좋아요.
엄청 크지? 니, 니 비키니야.
으아!
<laughs> 니 비키니야.
너무 많은데요?
아, 여기 거 니가, 아니, 우리 언니가, 같이 온 언니가 이거 비키니를 공구를 하려고 하거든.
네.
그래서 이 귀여운 스타일 너 한번 입으면 좋겠다. 사진 보여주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이쁘죠? 이런 거야, 이런 거. 봐봐. 하콩아, 이거 봐봐. 이, 이거랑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
네.
이쁘지?
네.
어, 이제 좀 몸매를 자랑할 때가 아닌가.
여러분이 골라주세요.
진짜.
언니가 추천하는 비키니는 뭐예요? 우와, 이건 뭐야?
그 모노키노. 모노키니.
저 이거 입어볼래요.
어?
근데 공개는 안 하고 입어만 보면 안 돼요.
근데 너무 로리 같지 않아?
롤이요?
응. 그거 입으면 너무 로리 같, 아니, 한번, 그 공개하지 마. 입어만 보라. 여기서 입으면 돼, 여기. 일로 와봐봐.
이거 안 될 수도 있어요.
응, 언니가 여기 닫아줄게. 이렇게. 아니, 그거 입장인데. 아니, 근데, 아니, 허공이, 허공이, 아니, 너무 거대한데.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뭔가 있잖아. 내가 죄 짓는 기분인데. 아니, 하콩아.
네?
그거 입자.
아, 언니 이거 너무 좀 야하지 않아요?
아니, 아니야.
언니 거보다 제게 이게 더 야한 것 같아요.
아니, 내가 더 야해.
봤어요, 저. 아, 저 뱃살 어떡해요? 이게 뭐예요? 아주머니 같잖아요.
아니, 아니, 잠깐만.
언니, 그럼 나가서.
그러면, 하고와, 하고와, 그렇게 하자. 여기 들어가서 십구 금 걸고 한번 했다가, 한번 그냥 이런 비키니가 있다 보여주고 귀여운 걸로 갈아입자.
아, 그럴까요?
하위. 아니, 야, 내가, 내가 훨씬 나하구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어머, 비키니 위에다가.
어, 어때요?
아, 귀여워, 일로 와봐.
언니, 근데 있잖아요. 중요한 거는 언니랑 비교 안 되게 언니는 여기서 나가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여기서 나가주려고? 알았어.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어, 어. 아니, 근데 여러분, 십구 금 걸면 물에, 아, 뭐 십구 금 걸면은 물에 안에 안 있어도 되지 않아? 비키니 입고? 있어야 되나? 아니, 하콩이 너무 귀여워. 아, 내가 그럼 나갈게. 나가 있을게. 자. 아니, 정말 너무.
아니, 이거 어떡해요.
아니, 너무 귀여워. 언니가 이거 숨어나가. 아, 진짜 개 귀엽네, 진짜.
안 돼요.
아니, 아니, 예뻐, 근데. 진짜로.
일단.
아니, 하콩아 진짜 예뻐.
잠시만, 잠시만. <laughs> 잠시만.
<laughs> 아니, 여기 있다. 아니, 진짜 예뻐.
언니, 언니 솔직히 웃기죠?
아, 조금.
아, 진짜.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웃긴 게 아니라, 뭐라 그랬지?
네.
섹시해, 근데. 아니, 진짜로 섹시해. 아니, 잠깐만, 조금 들어와봐봐. 아니,
안 돼요. 이천 개 아직 안 됐단 말이에요.
아니, 이거 왜 받아야 되는데, 이거를.
<laughs> 추천요?
어.
제 습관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푸딩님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떨려.
나가 있을게.
안 돼요.
왜, 왜, 왜.
나가지 마요.
아, 아, 알았다. 아니, 진짜 야해요, 여러분. 일어나면 야하다니까. 아니, 진짜. 못할 짓 하는 거 같네, 진짜.
잠시만.
아니, 아니, 진짜 못할 짓 하는 거 같지, 여러분. 아니, 어우야. 어우야.
별로라고?
아니야, 야해.
아, 이 정도면 선방했어. 뭔 소리야.
어, 아니, 진짜 예쁜데, 이거. 진짜.
건전하다고요? 되게 건전해요?
근데 솔직히 야하진 않다.
그래요?
어, 네가 나보다 야하다 그랬잖아. 오!
아니, 나는 이런 거를 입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진짜로? 아니, 예쁜데? 맞지? 너무 건전하다. 아, 여러분들이 건전한 옷 이거 아닌데, 비키니 이거. 건전하지 않은데. 아니, 근데 하콩아 진짜.
제가 사십칠 킬로그램거든요? 언니랑 삼 킬로그램밖에 차이가 안 나요.
어.
키는 십 센티미터 넘게 차이.
<laughs>
건전하다.
아니, 근데 나는 내가 좀 길쭉길쭉하잖아.
네.
그래서 너처럼 작은 애들이 좋아. 아, 그러니까 귀여워.
아!
내가 나도 작고 싶어. 작고 애기 같고 싶어.
물 뿌려도 돼요?
아, <laughs> 물 먹을게, 여기서. <laughs> 아니, 아니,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이게, 아니, 못 일어나.
왜, 왜?
저 있잖아요.
너, 왜, 왜?
이렇게 방송 앞에서 많이 벗은 거 처음이에요.
어. 아, 진짜로? 그럼 비키니 안 입었었어?
네. 네, 한 번도.
어, 그러면 호캉스 이런 것도 안 하고?
네.
헉? 그럼 뭐 했어, 또? 그냥.
저요? 저 이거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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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음. 아니, 근데 몸매가 예뻐.
살이 많이 쪄가지고.
돼?
네.
아니, 모르겠는데? 몸매가 예뻐.
힘주고 있어요.
어, 아. 아, <laughs> 아니, 아니, 배, 배 힘 안 주니까 김봉준인데. 아니, 아니, 이거 뭐야. 하콩아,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떻게 빼요, 언니?
하콩아.
언니 이렇게 쪄본 적이 없죠?
어. 아니, 이거 뭔데, 이거. 아니, 이거 아, 안 보이구나, 여기. 여기 안 보여.
다행이죠.
아, 아니, 배가, 배가, 배가 이렇게 나와. 애기, 애기처럼. 아직 덜 성장한 거 아니야?
아, 근데 약간 그 의혹도 있어요.
맞지? 약간 덜 성장한 거 같은데?
초사 때 약간 멈춘 듯한.
어, 진짜로? 단지 잠이라고? <laughs> 아니, 진짜, 이렇게 배가, 어. 근데 뱃살이 좀 있는 게 낫지. 음, 맞아.
나도 내 모습을 보고 싶다. 보이나?
야해? 그럼 갈아입어, 그러면.
네.
다른 걸로.
어떤 거요?
니, 니가 입었을 때 귀여운 걸로 갈아입어.
아.
어. 아니, 근데 하나도 안 야해. 여러분, 야한가요?
오야, 야, 그 오야 몇 개 있다. 저 원래 오야라는 거 한 번도 받아본 적 없거든요.
<laughs> 오야, 몇 개인데?
고맙습니다. 오야 해주신 분들.
오야, 몇 개.